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오늘 뉴스 대박에는요, 대박의 인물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아모레퍼시픽의 서경배 회장입니다. 이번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하고 프랑스의 인시아드 경영대학원이 공동으로 선정하는 글로벌 씨이오 이십 위에 등극했다고 해야 되죠. 세계는 이십 위고 아시아는 이 위. 야, 이건 사 년 만에 한국 기업인이 포함됐다는 뭔가 어떻게 생각하면 경사스러운 일이죠. 이천십삼 년에 윤종용 전 삼성전자 부회장이 당시 삼 위로 올라섰었고요. 정몽구 현대차 회장이 당시 육 위에 랭크 됐다고 합니다. 근데 서경배 회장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뭐 여러분도 알고 저도 알다시피 대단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모레퍼시픽 대표이사로 취임을 했었죠. 그 당시에 매출액이 육천사백육십이억 원인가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보면 거의 열 배 증가했어요. 육조에 육조, 육조 육천구백칠십육억. 와, 영업이익은요 무려 스물한 배, 스물한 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는 거의 뭐 잭 웰치에 버금가는 신비스러운 존재이기도 합니다. 제가 너무 극찬인가요? 그 정도 극찬을 받을 만한 씨이오입니다. 잭 웰치 같은 경우도 보면 마흔 정도, 마흔 하나인가 마흔 둘인가에 지회장으로 등극을 하고 나서 엠앤에이를 통해서 일 등 기업이 아니면 폐쇄하거나 아니면 고치거나 그렇지 않으면 팔겠다. 그런 전략으로 지위를 어마어마하게 성장시켰거든요. 잭 웰치 회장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사업의 구조조정도 하면서 그룹의 핵심 코어 산업들을 성장시켜 나갔다고 한다면, 서경배 회장은 내부에서 뭔가 차별화, 화장품에도 고가품이 있고 중가품이 있고 저가품이 있습니다. 바로 설화수 같은 고가품을 개발함으로 해서 수요를 늘렸고요. 특히 중국 시장이나 동남아 시장에서 한류의 바람을 타고 아주 급성장을 하게 됩니다. 뭔가 내부로부터의 혁명이라고 봐야 되죠. 잭 웰치는 엠앤에이를 통해서 외부로부터의 혁명이라면 서경배 회장은 내부로부터의 혁명을 통해서 크나큰 성공을 거두었죠. 그러면서 저가 브랜드도 엠앤에이를 통해서 좀 뭐라 그럴까, 다양성을 갖췄다 그럴까요? 그렇게 만들었죠. 최근에는 조금 어렵습니다. 주가도 좀 내려갔고요. 이게 이제 사드 보복 때문에 아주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데, 뭐 해빙 무드가 조금 보이잖아요. 시진핑이 다시 집권을 연장하면서 해빙 무드가 보이면서 주가도 지금 반등하는 추세입니다. 뭐 앞으로도 서경배 회장께서 가지고 있는 챌린지, 그 도전 정신과 크리에이티브, 창의적인 정신이 그룹의 성장 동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해 봅니다. 뭔가 새로움에 대한 목마름, 그런 게 서경배 회장의 어떤 내부에는 웅크리고 있는 것 같고요. 새로운 것이라면 뭐든지 도전할 수 있는 나이와 상관없는 어떤 도전 정신이 글로벌 기업으로 이렇게 성장시켜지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오늘은 대박의 인물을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